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보니까 이 코스닥 거래 대금이 오조를 겨우 넘는 그런 수준이더군요. 이 지수가 상승하던 아니면 하락하든 간에 지금 시장 유동성이 좋아질 생각이 없는 듯 합니다. 뭐 거래 대금 좀 팍팍 늘어났으면 좋겠는데요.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이화공영입니다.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는 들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또 최근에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또 기존에 그리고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당연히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뿐만 아니라 확실한 기회와 또 그리고 마지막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화공영 차트의 흐름이 칠월 팔일날 한번 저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과 하락 뒤에 바로 어제 이어서 오늘 크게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고점을 찍었습니다. 막판에. 자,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팔사 퍼센트나 크게 오르면서 이 상한가 직행했는데요. 특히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의미가 있죠. 아, 물론 이 앞서서는요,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는 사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다가 잠시 강보합 뒤에 오늘 급등하게 된 건데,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삼천 원 선 돌파할 정도로 어떤 이슈가 나와줬길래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자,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자, 일단은 이화공영이 주로 건축이나 토목, 뭐 전기, 뭐 소방 이런 건설 관련 면허를 가지고 이 건설업을 주로 영위하고 있지만, 이 토목공사 같은 경우에는 주로 정수 처리 시설 공사라든지 뭐 교량공사, 뭐 철도공사 등을 중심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결정적으로 자, 정부에 있는 환경부에서 바로 대규모 댐을 건설한다는 발표 소식에 바로 상한가 달성을 하게 된 겁니다. 특히 최근에 여러분 기후가 많이 지금 어때요? 위기로 인한 어려움이 있단 말이죠. 뭐 극한 홍수라든지 아니면 이 가뭄으로부터 이 국민의 생명을 좀 지키고 국가 전략 차원에서 이 국가 전략 산업의 미래 용수 수용 등을 뒷받침할 수 있다라면서 이 기후 대응댐 후보지 총 열네 곳을 발표를 이번에 했습니다. 바로 기후 대응댐 효과로 보시면 되는데, 세분하게 나누어지면 주로 다목적댐 같은 경우는 세 곳이고요. 홍수 조절댐은 총 일곱 곳, 용수 전용댐은 총 네 곳, 이렇게 해서 총 몇 곳이에요? 열네 곳입니다. 자, 특히나 이 댐 신설 후보지 발표 이후에 이 환경부에 남은 과제는 바로 우선 예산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산 확보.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 말까지 건설된 총 열네 개 다목적댐 총 건설비가 무려 오조 이천억에 달합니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여러분 지금 이화공영이 자, 이런 이슈만 있었던 종목은 아니죠. 앞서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이백칠십구억 규모의 이 사옥 신축 공사 계약도 있었고, 또 여기에 알에프바이오 원주 사옥 준공까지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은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참 아직도 육백억이 채 안 되는 저평가되어 있다. 그러면 이 종목은요, 꾸준히 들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 시점에서는 이미 지금 있는 댐들 거의 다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 수요 늘 거라는 부분 때문에 결국 이제 여러분 댐을 뭐 건설하려고요, 이게 아닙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건설할 거다라고 확정을 짓고 얘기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 신호와 함께 올라갈 텐데, 과연 그렇다면 내가 이 자리로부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그냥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도 고민될 수밖에 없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상한가를 갈 정도로 높이 올라간 시점에서 난 여지껏 그래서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 물타기 했어요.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정보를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오늘 상한가 달성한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화 공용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이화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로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 꽉 붙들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정보는 무료니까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자, 이화 공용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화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누구는 늘 마이너스, 누구는 늘 플러스, 그 차이가 뭘까요? 아, 물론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는 지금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결국에는요, 이렇게 뭔가 이슈가 될 만한 내용이 나와줄 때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미 앞서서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와도 일전에 또 이백칠십억 규모의 사옥 신축공사 계약 이슈도 한번 나와줬었죠.
사실 이 계약이 여러분 금세 끝나는 계약이 아닙니다. 이미 지나갔지만 오월 십육일부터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십오일까지로 지금 일정이 잡혀 있다는 여러분, 여전히 이슈는요. 자, 지금 사라진 게 결코 아니다. 재료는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면서, 자, 또 하나 뭐가 있었냐? 바로 또 알에프바이오의 원주 사옥 준공 이슈도 한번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자, 한 번씩 그달에 뭔가 이슈가 될 만한 기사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거든요. 꾸준하게요. 그래서 지금 제약 바이오 플랜트 건설 부분에 있어서 선두주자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이번엔 결정적으로 주가 크게 상한가를 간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환경부에서 이번에 본격적으로 대규모 댐 건설 발표 소식에 상한가를 달성했다라는 게 가장 큰 화두죠. 이제 앞으로 정말로 중요한데 여러분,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어떤, 어떤 모멘텀이 남아있는 것인지, 그 모멘텀이 이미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모르시죠. 정확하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때 여러분 확실하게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여러분들 순간순간에 주가 흐름 보시고 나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조금 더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가져가신다면 충분히 위기가 찾아올지라도 기회를 만들 수 있고, 자, 기회가 찾아온다면 기회를 훨씬 더 크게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할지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올랐다가 내려왔죠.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중요해요. 뭐 어떤 분들은 아, 이 상한가를 꼭 가게 되면 그 다음날 하락하는 경우도 많더라 하시는 분들 계신데 걱정, 그러지 마세요. 왜냐하면 어차피 갈 종목은 가게 되어 있고 잠시 파란불 켜지던 간에 주가는 어떻게 된다? 확실히 추세를 잡고 위를 향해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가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늘 흔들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늘 뇌동 매매하시거나 순간의 선택을 통해서 오히려 매도하고 나오는 경우도 생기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고, 방금 보셨던 것처럼 수급이 몰려요, 여러분. 확실히 올라갈 종목에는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뭐다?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하나의 시그널이 포착이 됐다라는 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요, 주가를 크게 상승시킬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자, 이화 공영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이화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러분 괜찮아요. 이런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그 내용 일일이 다 확인하고 나서 문자가 들어온 순서대로 답변도 드리고 소통할 테니까 실시간으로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러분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